안녕하십니까. 건국대학교 제이십일 대 총장이자 성동고등학교 이십육 회 졸업생 전영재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성동고등학교 총동문에서 만나고 싶은 동문으로 저를 불러주심에 감사드리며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동문들과 많은 이야기를 즐겁게 나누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대학 때는 그냥 주로 많이 낭만을 즐기면서 그 지냈던 학생이었고요. 일, 이 학년 때는 과 동기들하고 여행, 미팅 뭐 이런 대학 낭만에 많이 즐겼었고, 삼 학년 때 들어서 신임 교수님이 세부 전공에 매료돼서 그 연구실에서 연구를 하게 됐습니다. 그때 그 연구 소재가 디스플레이 소재였죠. 그래서 지도교수께서는 지식을 전달하기보다는 문제를 던져주고 스스로 해결해 나가는 식의 독특한 지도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대학 동기들이 같이 실험실에 들어갔다가 그만두게 됐죠. 근데 저는 그 방식이 더 잘 맞았습니다. 그래서 흔히 요즘 얘기하는 케미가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도교수의 권유로 대학원을 진학하고 공부를 하던 중에 결혼을 해가지고 가장에 대한 책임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삼성그룹에 지원을 하게 되었고, 네. 첫 직장인 삼성연구소에서 연구를 하면서 박사학위를 계속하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연구소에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 기업의 정책적인 연구보다는 대학에서 자유롭게 연구를 하고 싶어서 대학으로 다시 이렇게 진로를 바꾸게 됐습니다.
음. 그 대학에서, 아니, 그 삼성전자에서 대학으로 온 때는 언제입니까?
구십오 년 구월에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팔 년 동안 삼성그룹에서 연구원을, 그룹 연구소에서 일을 하다가 항상 보면은 이제 그, 그 당시에는 디스플레이가 한국에 처음 도입된 시기니까 거의 정책적인 연구입니다. 어떤 걸 디스플레이 만들어야 된다, 뭘 해야 된다. 근데 하다 보니 저는 전공이 이제 화학이지만 응용화학 쪽에서 재료 쪽이었는데 디스플레이 연구 쪽에 주로 그 하고 재료보다는 실제로 디스플레이를 만드는 쪽에 많이 오리엔트돼 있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이제 실제적인 연구를 하고 싶어 돌아왔죠. 근데 돌아오고 나니까 역시 그 당시에 배웠던 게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대학에서는 이론적인 거와 실제로 재료적인 것만 했었는데 그 재료를 만들어서 그 물성을 측정하고 또 그걸 어떻게 응용을 할 것인가가 제일 중요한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교수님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경험이 없으니까 재료 쪽만 하고 또는 디스플레이 하는 교수님 디스플레이만 하는데 저는 두 가지를 다 하게 돼가지고 굉장히 큰 도움이 됐죠.
아, 그러니까 삼성에서 이제 실제적인 어떤 걸 하신 게 또 이론적인 것 바탕이 돼가지고 이게 시너지 효과를 엄청나게 낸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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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런 분들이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이 분야에서. <laughs> 네.
이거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네.
삼성전자에서 자기가 전공하고 연구한 분야로 인해서 삼성전자 제품에 특별하게 구체적으로 기여한 어떤 기술이 있었습니까?
네. 네, 실제로 제가 만든 것 중에는 디스플레이 기술에서 엘시디 모니터들은 전부 제가 같이 만든 겁니다. 그래서 초창기에 삼성에서는 엘시디 모니터를 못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다 같이 개발을 해서 만들게 됐죠.
큰 업적을 내셨네요, 삼성전자에서.
아, 지금 건대 총장 되시면서 좀 이게 뭐 총장이라는 게 가벼운 직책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뭐 각오도 있으실 거고 또 비전도 있으실 건데 그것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그 처음에 대학이라는 것은 지금까지는 지식을 전달하는 책이었습니다. 근데 진짜 앞으로의 대학은 지식을 전달하는 게 아니라 지식을 갖다가 유튜브나 이런 데서 얼마든지 볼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그 지식을 갖다 탐구하는 방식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꼭 필요한 부분을 찾아낼 수 있는 부분. 그러니까 지식 전달이 아니라 지식을 어떻게 알아내는 방법을 갖다가 찾아내는 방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더군다나 포스트 코로나 시대, 이런 시대에는 거의 다 강의는 이제 끝이 났다고 봅니다. 무크든지 뭐 세계적인 유명 교수들이 다 강의를 하기 때문에 그런 쪽은 이제는 할 수가 없는 거고, 그걸 갖다 어떻게 찾아보고 또 자기가 원하는 걸 어떻게 접목을 시킬 것이냐, 그런 식으로 이제 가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교육하고 연구 방식을 과감히 탈피해 가지고 살아있는 지식을 갖다가 어떻게 응용할 것인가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걸 위해서는 대학 경영에도 혁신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실현하기 위해서 살아있는 지식을 만들기 위해서 대학의 총장으로 취임을 하게 됐습니다.
상당히
이제 어떻게 보면 이론과 실전을 같이 겸비한 그런 살아있는 지식을 이제, 예.
네. 네. 옛날에 저희가 어렸을 때는 뭐 영어 사전에 단어를 외우는 게 지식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기억에 나는 게 고등학교 때 동기들이 영어 사전을 갖다, 갖다 놓고 다 그걸 외우면서 뜯어서 입으로 먹는 경우도 있고 뭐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입으로
그거는 이제 그 지금은 인터넷이 다 발달돼서 사전이 필요 없잖아요. 사전이라는 게 필요 없고 다 쳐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지식이 아니라 그거는 어떻게 보면 서포트해주는 보조 역할밖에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그 보조 역할을 가지고서 앞으로 어떻게 응용을 해서 삶에 도움이 되고 또 사회에 기여할 것인가를 찾아내는 게 그 실제 지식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식을 대학이 이제는 알려줘야 되고 학생들한테도 지식을 전달하는 게 아니라 지식을 어떻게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아이템을 만들어내느냐, 이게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총장에 취임하려고 준비를 하고 그 경선을 거쳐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물고기 저기 뭐 이렇게 요리하는 게 아니고 물고기 잡고 물고기를 뭐 키우고 물고기를 뭐 어떻게 뭐 이런 이제 그 방법을 터득할 수 있고 그런 지혜를 좀 탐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좀 인재, 인재를 만들기 위한 그런, 예.
그렇죠. 잡는 법을 가르쳐줘요. 네. 그렇죠.
아, 참 군대가 앞으로 엄청 발전하겠네요.
그, 음, 건국대만의
<laughs>
네.
예? 어떤 발전 전략이라든지 절, 건국대만의 어떤 그 자랑하고 싶은 그 부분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실제로 건국대학은 지금까지 알려진 거는 그 발전 가능성이 매우 큰 대학이라고 계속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 꼬리표를 띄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건국대만큼 조건이 좋은 대학이 없는데 재정도 탄탄하고 위치적으로 좋고 학생들도 똑똑하고 교수진들도 하는데 이걸 하나로 응집시켜 가지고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실제로 우리가 꼭 필요한 부분들은 새로운 정책을 써서 새로운 어떻게 보면 비전과 목표를 세우고 실행 계획을 가지고서 준비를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실제로 우리 대학을 세우셨던 그 유석창 박사님께서 자유하고 민주 번영을 위해서 참된 복지 국가를 만들기 위해서 건국대학을 세우셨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농업이 중심이었지만 이제는 변화가 됐기 때문에 농업보다는 그 당시에 농업과 축산 쪽이 굉장히 유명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됐고 또 새로운 이제 에이아이 쪽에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참된 복지국가를 세운다는 것은 실제로 우리가 지금 생각지 못했던 새로운 물결에 앞으로의 대학 그 이제 강의가 포스트 코로나가 끝나도 이제 코로나 시대가 끝나도 대면 강의는 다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제 다 전부 실제로 접해봤기 때문에 인터넷 강의를 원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근데 인터넷 강의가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게 아니라 강의는 원격 강의를 하고 홀로그램식으로 해서 삼 차원 강의를 하지만 같이 참여를 해서 토론하고 질문하고 이런 시대가 오는 거죠.
음, 음, 또 상호작용이 되니까 이제 예, 가능하겠네요.
네.
아, 그, 뭐, 고등학생 전영재는 어떤 <laughs> 분이셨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고등학교 시절에.
저는 고등학교 초기에는 상위권 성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외부 활동이나 서클이나 뭐 기자나 이런 쪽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쪽에 하다 보니까 그 급격히 성적이 떨어져갖고 선생님들한테 많이 혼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걸 이제 그 혼나다 보니까 좀 공부를 더 하겠죠. 그래서 중, 중상위권 이상으로 유지를 하면서 그 당시에 이제 서클 활동이 와이엠씨에이에서 전국연맹회장을 삼 년 동안 계속했었고요.
음.
아, 회장이요.
네.
아우, 대단하다.
아,
고일 때부터. 그리고 그 당시에 학생중앙, 학원사 이런 잡지 기자를 계속했었고요.
아,
그래서 학교보다는 이제 외부에서 활동하는 걸 많이 좋아해서 친구들을 많이 사귀었습니다.
음. 원래 이과, 예, 이과신데 문과적인 소양도 많이 있으셨네요.
네, 이과였습니다.
그러니까.
네.
아, 아, 진짜 다방면에. 대학 때도 그런 거 하셨습니까, 그러면? 그 와이엠씨에이나 이런 쪽은 계속.
대학 때는 이제 다른 쪽으로 활동을 했었어요. 대학 때도 와이엠씨에이를 갖다가 물론 지도교사로 많이 활동을 했었고요.
네,
그다음에 다른 서클 쪽으로 다녔고, 그 삼 학년 때부터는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대학교 일, 이 학년 때는 미팅도 좋아했고 여행도 좋아했고, 그래서 친구들과 같이 전국 일주도 하고, 처음으로 이제 해외여행이 풀린 팔십일 년도에는 유럽 일주를 두 달 동안 배낭을 메고 해봤고요.
네. 음,
그 고등학교 때 가장 기억나는 추억이 뭐 어떤 것이 있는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처음으로 문학의 밤이라는 걸 한번 개최해봤습니다. 외부에서요. 그래서 그 구월 달에 아무것도 몰랐지만 동기들과 모여가지고 와이엠씨에이 강당을 빌려서 거기서 했던 기억도 있고요. 또 그 당시부터 이제 해외 쪽으로 많이 관심이 있어서 나가서 와이엠씨에이라면서 서클 활동을 해서 그 전 세계 그 와이맨들하고 같이 캠프도 해보고 그런 쪽으로 많이 일을 해봤습니다.
음,
오늘의 그 전영재 총장이 된 거는 다 그때, 예, 고등학교 때 사회활동, 사회, 서클 활동이라든지 대외적인 왕성 활동에 기반이 됐겠네요.
네.
예.
그런 쪽에 좀 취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때 했던 분들, 뭐 이 친구분들 지금도 아, 소통하시고, 예.
네, 지금도 만납니다.
대표적 어떤 분이 있습니까? 이십육 기 중에.
그 이십, 저희 이십육 기 중에는 지금 모이는데 네. 보면은 실제로 같이 서클했던 친구 중에서 그 각자 다 성공의 기준이 다 틀리겠지만 네. 지금 열심히 나와서 동문에서 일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외부에 다, 다른 대학에, 그 다른 고등학교에 있던 친구들은 뭐 유명한 변호사도 됐고 의사도 됐고 교수도 됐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와이엠씨에이 활동하다 보니 외부 같은 고등학교 내 친구뿐만 아니라 외부 친구도 많이 있었네요.
네. 네.
음.
아까 잠깐 얘기 나왔던 건데 이제 화학 전공하시고 또 이제 뭐 기업에도 계시고 또 학교도 계시고 막 계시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래서 학문적인 성과가 제가 알기로 그쪽에서 제일 뛰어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디스플레이 쪽에서는요.
네.
그 잠깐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쪽은 처음에 제가 그 박사 과정을 그쪽으로 해서 삼성에 있으면서 그 디스플레이 연구를 하다가 그 어느 정도 엘시디 쪽에는 저 나름대로 재료 쪽에는 그, 그 어느 정도 성공을 그 해서 그쪽에서 공부를 하고서 외국 대학 가서 한 오 년 정도 교수 생활을 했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래서 디스플레이 연구센터로 가서 그쪽 교수 생활도 했었고요. 그러고 나서 돌아와서는 그 산자부에서 하-, 그 하고 있는 성장동력까지 디스플레이 사업 본부장을 했었습니다. 한 이 년 정도 했었고요.
음, 네,
건국대에 대한 규모를 좀 말씀해 주시죠. 학생 수라든지 뭐 이런 거.
건국대학에는 지금 그 실제로 학생들이 서울 캠퍼스가 있고 충주의 글로컬 캠퍼스가 있습니다.
예. 예.
두 개를 합쳐서 한 삼만 오천 명 정도 됩니다.
음,
그리고 교직원 수도 한 이천 몇백 명 정도 되고요.
음. 여기 지금 이제 고등학교랑 가- 거기랑 가까워가지고 뭐 동문 자제분들이나 뭐 손자도 될 수 있고 아니면 동문들 또 후배들도 건국대학교로 이제 지원하고 좀 뭐 이렇게 오려고 하는 학생들이 있을 텐데 그 학생들한테 아까 잠깐 이제 소개해 주셨지만 건대만의 장점이다.
네. 네. 네.
꼭 와라. 뭐 이렇게 좀 말씀하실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건국대의 장점들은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잘 아시는 것처럼 그 교통도 좋고 역사도 깊고 또 한 가지는 그 발전 가능성이 무척 큰 회사라고 다 알려져 있습니다.
음, 음,
근데 발전 가능성이 큰 대학이 아니라 이제는 발전하는 대학으로 될 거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그 사 차 산업을 갖다가 그 사 차 산업을 갖다 선도하는 대학이고요.
음, 음,
창조적 혁신으로 미래를 선도하는 대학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미래 사회에 대응할 수 있는 창의적인 인재를 양성할 것이고요.
음, 음.
또 재단의 많은 투자와 대학의 노력을 합쳐갖고 많은 그 교직원들이 함께 학생들과 일할 거고 같이 공부하고 공유할 거기 때문에 제일 그 발전하는 대학으로 오고 싶다면 건국대학으로 오라고 저는 권하고 싶습니다.
네. 아, 저, 저, 저 사적인, 사적인 건 아니지만 아무튼 뭐, 그 이쪽 뒤쪽에 야구장 있고 뭐 이런, 이런 것들이 많이 개발되면서 건국대학교가 상당히 재정이 탄탄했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네.
지금 그 다른 대학교 비교해가지고 거의 최상위급 지금 되, 되시는 거죠.
네.
음, 네. 지금 이제 좀 이제 대학 졸업하고 아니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뭐 이제 내일 또 대학 대학 시험이 그런데 사회 진출하는 우리 저기 뭐 그 후배들 아니면 이제 좀 젊은 지금 이십 대 취직이 안 되고 여러 가지 어렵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분 그런 이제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살아오시면서 이제 좀 경험하고 이런 것들에서 좀 조언이 조언이 있다 그러면 어떤 말씀을 해주시고 싶으신지.
그러니까 가장 어려운 얘기인 것 같은데요.
네,
실제로 그 가장 적절한 말을 해줘야 되는데 일반적인 얘기밖에 이제 못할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그 지금 시대가 제일 그 어려운 시기고 또 그걸 나-, 타개해 나간다는 게 젊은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사회 구성원들이 함께 도와주고 또 그 학생들, 그 젊은 사람들에 대해서 사회가 따뜻하게 배려하고 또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학생들이 지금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보고 앞으로 나갈 수 있게, 그다음에 세상이 자기 혼자가 아니라 함께 사회가 도와주고 있다는 거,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걸 꼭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본인 자신을 위해서는 현재 안주하지 말고 지금은 학벌이나 전문 지식이 필요한 게 아니라 공동체 의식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조직원으로서 서로 존중하고 협력하면서 그 유연한 사고로서 합리적인 파-, 판단을 가진 인재를 갖다 사회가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시안적으로는 대학이지만 원시안적으로 볼 때는 사회를 목표로 해서 앞으로 다가올 사 차 산업과 사회 급변한 환경에 변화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가, 가, 가야 되고요. 하지만 그 지금 사회적인 거리두기가 있지만 마음만은 따뜻한 마음으로 함께 간다는 공동체 정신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기가 꼭 해보고 싶은 버킷리스트 같은 게 있습니까?
네. 네, 사실은 저는 여행을 워낙 좋아했어요. 그래서 세계 일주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근데 세계 일주도 역시 그 어떻게 하느냐에 따른 것 같고요. 그래서 거의 다 다녀봤는데 아프리카만 못 가봤습니다. 이번에 가보려고 준비를 했는데 이제 코로나가 <laughs> 이제 그렇게 됐고요.
코로나 때문에.
음,
또 한 가지 뭐냐면 실제로 한번 가본 데도 또 가보면 또 새롭더라고요.
네,
제가 그 유럽 쪽에는 다섯 번을 가봤는데 한 십 년 주기도 그, 있고 오 년 주기도 몇 번을 가보, 가, 가봐도 계속 바뀌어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처음 가본 거는 팔십일 년도에 유럽 일주를 했었어요.
음, 며칠 정도 하셨?
어, 대단하시네.
두 달 정도 했었습니다.
아, 그 잠깐 말씀하셨던, 음,
네. 배낭 메고 그 당시에 뭐 쭉 다녀봤는데 그때 봤던 거와 조금 더 그 나이가 그 더 들었을 때 그때 보는 거와 몇 년 몇 년 차이가 다 보는 시각이 틀려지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지금의 시각이 다 아닌 것 같고 새로운 걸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많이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조직 자체가, 아, 거기서 만나신 그 해외 분들도 뭐 지금 좀 교류하시고 연락하시고, 아, 그러시군요.
지금도 연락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 네- 네트워크 이런 것들이 앞으로 이 건국대학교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쪽에서 국제화를 위해서 꼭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요.
예. 음, 음,
또 국제화도 지금까지 우리는 전부 우리 대학들은 초창기에는 양으로 했었지만 이제 질로 가야 되기 때문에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아, 바쁘신데 좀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 지금 동문분들, 동문회 또 바라시거나 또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는 동문회 그렇게 활동을 못해서 죄송하다고 먼저 말씀을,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앞으로는 이제 성동인으로서 제대로 그 해서 참여도 잘하고 학교 발전에 기여할 생각인데, 동문 여러분들도 그 사회에서 꾸준히 활동해 주시고 동문끼리 협조해서 잘 갈 수 있도록, 성동고등학교가 잘 클 수 있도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그래서 그 당시에 배웠던 생각나는 게 에스유엔지, 디오엔지, 성동성동 파이팅 했던 그 기억이 납니다.
음.
그것처럼 이제 앞으로 좀 잘들 동문끼리 모이고 또 학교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